9번은 직선, 얘가 원점을 지나는 직선이고 기울기가 3분의 4x네요.
네.
그러면은 이렇게 됐을 때 3분의 4 이렇게 될 거고, 이렇게 될 거고, 그때 원이 x축하고 요 직선하고 이렇게 접한대요. 이렇게 접한대요. 자, 여기 이렇게 접할 때 원 C의 중심, 얘죠. 중심이 1사분면에 있고요. 원 C의 점에서 원점까지의 거리, 여기 거리가 잠깐만, 원 C 위의 점이지. 원 C 위에서의 점에서 원점까지 거리가 최소가 2다라는 뜻은 얘가 2라는 뜻이지.
네.
그러면 반지름이 아직 안 모르니까 R이라고 쓸게. 그럼 이렇게 될 거고, 자, 여기도 R이겠죠.
네.
그쵸? 그 다음에 얘가 A, R이라고 하면 A도 양수고 R도 양수입니다.
네.
1사분면에 위에 있는 점이니까. 그러면 여기 A죠. 그럼 얘 직각삼각형 기준으로 보면 A제곱 더하기 R제곱은 R 더하기 2의 제곱이지.
네.
이 직선하고 이 중심 사이의 거리가 R이잖아.
네.
그치? 그러면 점과 직선 사이 거리 공식 이용하면 또 A랑 R에 대한 식이 나옵니다. 연립하면 돼요.